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인버터 선풍기 업그레이드 버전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 휴대용 에어컨 자연풍 앱 제어 원엑스 육만 천오백팔십구 원 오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인버터 선풍기 업그레이드 버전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 휴대용 에어컨 자연풍 앱 제어 원엑스 육만 천오백팔십구 원 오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인버터 선풍기 업그레이드 버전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 휴대용 에어컨 자연풍 앱 제어 원엑스 육만 천오백팔십구 원 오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인버터 선풍기 업그레이드 버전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 휴대용 에어컨 자연풍 앱 제어 원엑스 육만 천오백팔십구 원 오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인버터 선풍기 업그레이드 버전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 휴대용 에어컨.